네, 안녕하십니까, 차잡스입니다. 자, 오늘 노원구 상계동에 도착했고요. 올뉴프라이드 1.4 디럭스 모델을 매입하러 왔습니다. 자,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2013년식에 키로수가 7만 키로, 7만 1000 킬로 밖에 안 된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여성 1인 신조 차량이고요. 혼자 사용하시던 차량, 담배 전혀 태우신 적 없고 비흡연 차량이고 실내 상태가 깨끗합니다. 자, 다른 거는 특별한 건 없고 앞자리 열선 있고요. 자, 보시면 문을 열고 닫을 때 이제 이쪽 도어락 쪽에 좀 소리가 나는 부분이 있어서 이건 제가 입고해가지고 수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엔진 소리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엔진 소리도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볼트 풀림 흔적이 있어서 제가 살펴봤더니 앞에 본네트는 제치고요. 펜다하고 <clears throat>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 하고 양쪽 펜다, 그러니까 앞쪽에 앞선박, 단순 앞선박 사고는 있으시지만 엔진 쪽까지는 사고가 없는 차량이라서 제가 현장에서 매입을 했고요. 이게 뭐 고객님께서 이제 현장에 오시기 전에 사고는 두 번 정도 있다고 하셨는데, 같은 쪽에 이제 범퍼 한 번, 그 다음에 앞선박 한 번, 두 번 정도의 사고가 있으신 차량으로서 뭐 특별하게 뭐 큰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판명돼서 제가 현장에서 매입을 완료하였고, 엔진 소리도 괜찮고 키로수가 짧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 프라이드 같은 경우는 4도어 세단형하고 5도어 해치백 모델이 있는데 해치백 모델이 더 인기가 많고 이쁩니다. 더. 그래서 요거 해치백 차량으로 해치백 차량이고 이제 유리한 점이 주행거리 짧고 유리한 점이 좀 있어서 제가 현장에서 매입을 했습니다. 네, 보시면 지금 상품화 작업이 될 게 백미러 쪽에 판금하고요. 손잡이 쪽에가 이렇게 색이 바랜 게 있어서 요거는 제가 입고 해가지고 요쪽에요. 요쪽에 도어락 쪽하고 이 손잡이하고 백미러 쪽 판금 도색을 해서 제가 수리하고 해서 판매할 거고, 여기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후방 카메라가 없어서 이거 제가 입고 해가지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제가 장착을 한 다음에 깨끗하게 상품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상태는 워낙에 괜찮은 차량이라서 저희가 그대로 광택 세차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노원 중계동에서 상계동에서 이제 차잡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전에 매입한 올뉴프라이드 차량 시운전 영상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차 하체 상태도 짱짱하고요. 차는 키로수가 짧아서인지 아무 이상 없이 잘 나갑니다.
그래서 제 주행을 제가 4단까지 계속 해봤는데 미션 바뀔 때 지연, 슬립, 충격 등 전혀 미션 쪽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하체 링크 쪽에도 전혀 큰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가 성능장으로 가서 성능 점검을 받고 이제 판매를 깨끗하게 상품화해서 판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깨끗해요. 깨끗해요? 아, 이거는 제가 하부 세차를 해야 되냐고 한번 물어봤는데 누유 없고요. 깨끗해가지고 하부 세차 없이 그냥 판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